고대 중국의 퇴마사 곽충신은 송나라 때의 인물로 퇴마도감을 저술하여 중국 퇴마의 정수를 집대성한 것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곽충신은 당나라 때의 퇴마사 이호의 후예라고 전해집니다. 그는 어려서부터 귀신과 악령을 볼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었으며 이를 바탕으로 퇴마술을 연마하기 시작했습니다. 곽충신은 주술과 약물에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는 귀신을 쫓는 주문을 외우고 귀신을 물리치는 약을 개발하여 사람들을 귀신과 악령으로부터 구해냈습니다. 곽충신이 저술한 퇴마도감은 총 십 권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귀신과 악령에 관한 다양한 정보를 담고 있습니다. 귀신의 종류, 귀신을 쫓는 방법, 귀신을 막는 방법 등이 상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며 퇴마에 필요한 주술과 약물, 무술에 대한 내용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퇴마도감은 중국 퇴마술의 발전에 큰 영향을 미쳤으며 오늘날에도 중국 퇴마술의 중요한 참고 자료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악귀는 인간의 어두운 면에서 태어나지만 그 어둠을 극복하는 것이 퇴마의 시작이다. 이 명언은 퇴마의 시작은 악귀를 물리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어두운 면을 극복하는 것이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악귀는 인간의 어두운 면을 이용하여 사람들을 괴롭히기 때문에 악귀를 물리치기 위해서는 인간의 어두운 면을 긍정적으로 바꾸어야 합니다. 퇴마는 끊임없는 수행과 노력으로 이루어지지만 그 과정은 결코 쉽지 않다. 이 명언은 퇴마가 단순히 기술이나 지식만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끊임없는 수행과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악귀는 강력하고 교활하기 때문에 퇴마사는 강한 의지와 실력을 갖추어야 합니다. 퇴마사는 세상의 빛이지만 그 빛은 세상의 어둠을 밝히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한다. 이 명언은 퇴마사가 단순히 악귀를 물리치는 것뿐만 아니라 세상을 지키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악귀는 언제 어디서든 사람들을 괴롭히기 때문에 퇴마사는 세상을 지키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해야 합니다. 두려움은 악귀의 힘을 키우지만 용기는 악귀를 물리치는 가장 강력한 무기이다.
이 명언은 두려움이 악귀의 힘을 키우는 반면 용기는 악귀를 물리치는 가장 강력한 무기라는 것을 강조합니다. 악귀는 사람들의 두려움을 이용하여 사람들을 괴롭히기 때문에 퇴마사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용기를 가지고 악귀에 맞서야 합니다. 퇴마는 세상을 구하는 일이지만 그 구원은 퇴마사의 노력만으로 이루어지지 않는다. 이 명언은 퇴마사가 단순히 악귀를 물리치는 것만으로는 세상을 구할 수 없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세상을 구하기 위해서는 사람들의 도움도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퇴마사는 사람들과 함께 세상을 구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퇴마는 의지의 문제지만 그 의지는 단순한 마음가짐이 아니라 실천을 통해 이루어진다. 이 명언은 퇴마를 위해서는 강한 의지가 필요하지만 그 의지는 실천을 통해 더욱 강해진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퇴마사는 끊임없이 실천함으로써 악귀를 물리칠 수 있는 강한 의지를 키워야 합니다. 퇴마는 과학과 종교의 결합이지만 그 결합은 단순한 융합이 아니라 상호 보완과 발전을 통해 이루어진다. 이 명언은 퇴마를 위해서는 과학과 종교의 지식을 모두 갖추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과학과 종교는 서로 다른 관점에서 세상을 바라보지만 공통적으로 인간의 행복과 세상의 평화를 추구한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퇴마사를 위해서는 과학과 종교의 지식을 모두 갖추고 상호 보완과 발전을 통해 퇴마의 능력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퇴마는 인간의 정신을 정화하는 일이지만 그 정화는 단순한 마음의 평화가 아니라 삶의 변화를 통해 이루어진다. 이 명언은 퇴마가 단순히 악귀를 물리치는 것뿐만 아니라 인간의 정신을 정화하는 과정이기도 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악귀는 인간의 어두운 면을 이용하여 사람들을 괴롭히기 때문에 퇴마를 위해서는 인간의 어두운 면을 긍정적으로 바꾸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러나 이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삶의 방식을 바꾸어 악귀가 침입할 수 있는 기회를 줄여야 합니다. 퇴마사는 세상의 구원자이지만 그 구원은 세상을 향한 사랑을 통해 이루어진다. 이 명언은 퇴마사가 단순히 악귀를 물리치는 것뿐만 아니라 세상을 구하는 사명이 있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악귀는 세상에 대한 증오와 분노에서 태어나기 때문에 퇴마사를 위해서는 세상을 사랑하고 구하고자 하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퇴마는 영혼의 여행이지만 그 여행은 단순한 자기 발견이 아니라 세상을 변화시키는 여정이다. 이 명언은 퇴마가 단순히 악귀를 물리치는 과정뿐만 아니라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성장하는 과정이기도 하다는 것을 강조합니다. 퇴마사를 통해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성장한 사람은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한 노력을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곽충신의 명언은 퇴마에 대한 깊은 통찰과 사상을 담고 있습니다. 이 명언들은 퇴마에 대한 이해와 실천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곽충신의 명언은 퇴마를 단순히 악귀를 물리치는 것뿐만 아니라 인간의 정신을 정화하고 세상을 구하는 여정으로 바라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관점을 바탕으로 퇴마를 수행한다면 퇴마사는 단순히 악귀를 물리치는 데 그치지 않고 인간의 정신을 정화하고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드는 데 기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